안녕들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도님들 초가리 하는 날.
네.
예, 고생들 하십니다. 복실이 안녕. 복실아 안녕. 당주님 안녕. 여보시오. 이 양반이 오늘도 오늘도
잊어버렸어. 이상하네. 왜, 왜, 왜 도망가?
연향암 신도님들하고 운플러스 신도님들,
응 플러스 신도님들. 어머, 근데 이 초가 키 높이가 틀리다.
자, 성불 보시라고 이렇게 철을 일주일에 한 번씩 일주일 철을 켜드립니다.
이거, 이거. 희한하다. 안 돼, 이거. 어. 일주일 동안 안 타고 꺼지
안 꺼지고 잘 붙어 있죠.
있어.
안 타고 안 꺼지는 게 아니고.
네. 네.
음.
안 꺼지고.
자, 이제 일 호, 일 호점 마무리 됐고 이 호점 몇 개 있어야 됩니까?
어, 괜찮아. 상관없는데, 높이 때문에 그래, 높이 때문에, 높이 때문에. 높이 때문에. 높이 때문에. 상관없는데, 높이 때문에.
아무튼간 이것도 일이에요.
어머, 이거 우리 저번에 안 치웠다.
네 개. 네 개.
예, 이제 오늘 치워야 됩니다.
네.
쓰레기는. 아무튼간 오늘도 더운데 고생들 하시고 제갓집들을 위해서 인팅들 화이팅!
이거 여기, 여기, 파이어. 화이팅! 화이팅!
복실이 화이팅! 복실아, 복실아, 복실아 화이팅!
야, 너도 화이팅 빨리 해. 화이팅 해, 얼른. 화이팅!
이리와, 복실이 이리와, 화이팅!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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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꼬랑지 흔드는 거 봐. 화이팅! 어이구, 고고고고고고.
화이팅! <laughs> 알았어.
아이고. 복실이 화이팅! 화이팅!